공무원노조 사이다티비 김태성입니다. 올해 공무원 보수위원회가 곧 개최가 됩니다. 공무원노조는 보수위원회에 제출할 내년도 임금 인상안을 중집에서 결정했습니다. 지난 삼 년 동안 기준 물가 인상률에도 미치지 못하는 누적 감소분과 내년도 예상 물가 인상률을 합산한 팔 점 일 퍼센트를 공무원 기준소득 월액을 반영하여 정액으로 삼십일만 삼천 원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. 올해 이 점 오 퍼센트 인상되고 저연차 하위직 공무원들 추가 인상을 요구해서 구급 일 호봉 기준 기본급 육 퍼센트 인상이 되었지만 그래도 최저임금과 비교했을 때 십삼만 원 더 받는 정도로 간당간당하고 서울시 생활임금 이백삼십구만 원에는 미치지도 못하는 실정입니다. 그 돈 받고 비상근무하고 휴일 반납하고 일하고 있다는 겁니다. 대통령 연봉 천만 원 오를 때 구급 고작 연간 칠십만 원 남짓 오르는 수준입니다. 이게 상식입니까? 급식비도 마찬가지입니다. 공무원 정액 급식비가 십사만 원인데 이십이 일 근무 기준에서 한 끼 육천삼백 원 정도입니다. 이 돈으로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? 김국에 가도 라면 한 그릇에 김밥 한 줄도 추가할 수 없는 돈입니다. 냉면도 만 오천 원 하고 칼국수도 이 돈보다 더 비쌉니다. 떡볶이도 못 사먹는 단가를 정액 급식비라고 책정해 놓고 있으니 팀장이 후배 공무원들한테 탕후루 하나 사주기도 버겁다는 겁니다. 이래가 팀장 공무원 품위 유지 되겠습니까? 월급 빼고 다 올랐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이렇게는 못삽니다. 칠월 육일 공무원 총궐기 대회 다 같이 가서 한판 엎어봅시다. 감사합니다.